손해인가? 스나가 없네?
어, 뭔가 엘리 됐는데 방금?
<laughs> 죽은 애 잡았어요.
드세요. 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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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서 드세요. 어, 뭐야.
어, 저 있네. 오네, 오네. 십오.
오케이, 발견.
위에도 있어.
좋습니다.
하나 넉다운.
나이스.
나이스.
위에. 어디 갔어?
위에 있어.
몰라요.
어디 있어?
저 위쪽으로 올라갔다. 마꼬님 앞에? 바로 앞에.
죽었어? 아.
엘리, 엘리.
Nice nice nice.
나이스.
Nice shot도. 미니실 챙길게요.
네, 챙기세요.
네.
어, 미니실 챙기시겠어요? 따구님? 하나 있는데 나.
네, 네.
오케이.
왜요?
붕대를 먹으러 열심히 하는데 제가 먹.
바로 앞에 적! 바로 앞에 적! 바로 앞에 나무. 자, 쏘는데.
조심했다고요. 다른 데서 쏘고
엘리! 엘리 시켰어요.
엘리 아니야. 아, 엘리가 오케이, 나이스.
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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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리.
스나소리.
다른 데서 쏘고 있어.
조심. 공장 옥상 쪽.
오른쪽 올- 올라가네요.
하나 내려왔는데, 아까? 아, 안에 하나, 안에, 안에 이 층에.
나이스. 셋 다운, 여기.
안에 이 층에 하나. 안에 라스트일 듯? 닦아줘요. 나 다른 쪽 보고 있을게.
엘리.
어, 나이스.
나이스.
엘리 시켰어요.
이거 잠깐만.
안에. 이 새끼, 펌킨 안에.
이거 삼백사십오, 삼백사십오.
따구님, 펌킨 안에 구, 아, 금색깔.
네.
금색깔로 드세요.
삼백사십오에 두 명 봤어요.
아, 가야 되네?
이게 왜 가야 돼요.
여기 자기장.
<clears throat> N 방향에 적 조심해요.
N방향에 이미 갔어요. 출발했어요.
네.
아, 이건 빵발인데?
뭐가요?
<laughs> 총알이요.
아, 유탄 총알이요? 제가 드릴게요, 가서.
네.
네.
어, 오른쪽에 백오 방향 뛴다. 한 명.
확인.
발견.
어, 뭐야?
아, 아래도
아, 아, 아!
아, 잠깐만.
아!
아, 미안해. 미안해. 잠깐만, 잠깐만.
아래 다운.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니, 나 딱 맞췄는데 거기 에임이 대졌어.
아! 아, 아, 봐라.
에, N 방향에 있어요.
아, 미안.
N 방향. 가까워요. N 방향.
확인, 확인.
오케이. 지금 사방이죠?
아, 진짜 미안.
차 뒤, 차 뒤, 차 뒤. 음, 나 개피 됐어.
엘리?
Nice.
네네네네네. 가자, 가자, 가자. 아, 미안해, 진짜.
아니야, 괜찮아. 진짜 괜찮아. 그러지 마. 우리 사이에.
N 방향에 부시였어요. 부시 한 마리 뛰고 있을 거예요, 아마.
확인.
자기 꼴찌 먹어.
아, 개핀데, 쟤. 아래 내려왔어, 한 명. 구비사님 아래 하나, 위에 하나. 한 마리 다운.
어우, 다운, 여기.
아래, 아래.
잡아줘야 돼, 잡아줘야 돼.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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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붙어주면 될 듯, 근데?
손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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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손에.
개피. 개피, 개피.
뭐야.
나이스, 엘리. 한 마리 남았어.
오케이, 나이스.
나, 나 피 좀 채웠겠다고요?
응, last one 그쪽이야.
어, 여기 있다. 다운이.
전 집을 나갈게요.
아!
<laughs>
행, 행복하세요, 방생.
가출하는 거예요, 지금? 아니.
아, 난 자유인이다. <laughs>
<laughs>
저 앞쪽에 있겠네.
내가 미끼가 되주, 되어줄게.
음.
여기 엔 삼백사십오 쪽에 있을 것 같아.
따로 일단 저기 아직 안 보여요. 조심하세요.
아까 치커리트 하나 있댔잖아, 조심.
응?
뭐야.
아니. 뭐야, 싸우는 거야?
우후!
왜 말을 안 해?
예!
예.
너무, 너무 <laughs> 급박한 상황이었어.
Nice.
나 피 일 남았어.
Nice, nice.